10만 원 아이가. 거기 가면 물때에 따라서 뽕돌맛 알아서 맞춰 딱 넣으면 지가 알아서 탁탁 그래.
얼마나 또 나고 또. 그걸 흘리면
미끼는 밑에서 들어가지.
노가다는 노가다. 흘리면 그거 다 대포 가면 야, 150m 200m 흘려가지고 니 가면 원래 전동릴 안 가면 힘들다. <laughs> 가오 가오.
근데 전동은 안 하거든. 보통 그
불좀 낮춰보라.
3,000번, 5,000번 닐 갖고 한다.
근데 전동릴 안 하는데 전동릴 가가 하는 게 낫다.
응.
야, 이 150m 200m 물 살 텐데 그 가면 올려. 아이고, 자. <laughs> 우리 가가지고, 와, 이거 죽을 뻔했다.
가면 올리기도 힘들다.
해봐라. <laughs>
맛있네. 맛있네. 다른 고기는 그 진짜 시크더라고.
한번 갈 적에 정수하고 한번 불러봐라.
소고기가. 저거 안 먹어봤다, 이거.
같이 한번 가보로.
맛이 별로
내가 어디 뭐, 채비가 뭐 없노?